저는 늘 그 마산 팬들에게 갖고 있는 그런 로망이 좀 있어요, 항상. 예. 십 개 구단 어느 팬들보다도, 예, 열정은 저희 창원 마산 팬들이 일 등이라 저는 생각하거든요. 예. 또 제가 돌아왔고, 예, 그런 함성 느끼고 싶고. 예.
엔씨 다이노스를 생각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창단 십삼 년 차, 이제는 신생구단, 젊은 구단을 넘어선 새로운 이름표를 찾아야 할 때입니다. 돌아온 호부지, 이호준 감독 역시 우리 구단만의 색깔과 문화 만들기가 가장 시급한 과제라고 말합니다.
안녕하세요. NC다이노스 감독 이호준입니다. 제가 한 삼 년 정도 떨어져 있었는데요. 뭐 잠깐 외출하고 온 기분, 예, 그리고 여기서 첫 은퇴를 하고 선수 출신으로 첫 감독으로 부임하게 돼서 영광으로 생각하고, 예, 되게 기쁜 마음으로 오게 됐습니다. 예. 저희가 올해 성적표가 구 위였잖아요. 예, 길거리를 지금 가다 보면 이렇게 팬들하고 인사를 하면은 감독님 가을 야구 감독님 우승 꼭 부탁드려요. 이제 이런 말을 좀 저도 이제 아유, 당연히 그렇게 해야죠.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는데 이제 마음 한편으로 팬들의 이런 마음들을 내가 여기에 충족을 시킬 수 있을까 이런 어떻게 보면 약간 두려움도 좀 있고, 또 한편으로는 예, 우리 젊은 선수들 많고 우리 팀 절대 나쁘지 않다, 충분히 할 수 있다, 나만 열심히 하고 정말로 내가 생각했던 대로 팀의 방향을 잘 이끌어가면은 충분히 할 수 있다. 이게 두 개가 정말 그 생각이 머릿속에 가득했어요. 처음에 선수로 왔을 때에는 신생팀이다 보니 선수단 안에 회칙도 없었어요. 예, 뭐 우리가 뭘 지켜야 되고 뭘 해야 되고 이런 부분도 없었는데, 제가 고참이고 주장일 때 하나씩 만들면서 왔던 팀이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손시헌 선수, 이종욱 선수, 그 후에 뭐 양의지 선수, 이제 많은 선수들이 와서 좀 더 업그레이드돼서 더 좋은 루틴들이 많이 생기면서 더 발전하는 팀이었고, 다른 팀에 보면 좀 역사가 좀 짧은 편이죠. 예, 채워야 될 부분이 있는 거고, 그런 좀 기초가 잘 만들어진 팀이고, 지금부터 이제 제가 입히는 거니까 우리 엔씨 다이노스만의 칼라, 엔씨 다이노스 팀은 이런 팀이다라는 거를 완벽하게 좀 부각시키고 정말로 그런 문화를 딱 만들 시기가 지금이라 생각하거든요. 명문구단, 저희가 올해 늘 이야기했던 계속해서 강팀으로 갈 수 있는 그런 문화와 그런 루틴을 잘 만들어서, 예, 엔씨 칼라가 어떤 칼라인지 정확하게 한번 딱 나올 거예요. 누가 봐도 아, 이 팀은 이런 팀이구나라는 거를, 예, 제가 온 목표고 제, 저를 데리고 아마 구단의 어, 생각도 아마 그런 부분이 좀 일치했다라고 생각해요. 예. 그런 인기팀이 되려면은 그만한 실력은 기본으로 갖춰야 되고 재밌어야죠. 그런 팀으로 계속해서 꾸준하게 가야지만 명문 구단이 될 수 있는 거거든요. 지더라도 최선을 다하는 모습과 정말 이 제가 지금 추구하는 스피드 파워라는 이야기를 하는데, 게임을 지고 있다 해서 훅 퍼지고 좀 슬렁슬렁하는 그런 야구가 아니에요. 예. 박진감 있게 정말로 게임이 지고 있어도 쫓아가서 타이트하게, 엔씨 다이노스란 팀은 늘 야구장에 올 때마다 한국 시리즈 칠 차전 하는 기분으로 그렇게 재밌는 야구, 어, 정말로 선수들이 정말 최선을 다하는 그런 야구, 그런 팀으로 남았으면 저는 바람이 없을 것 같습니다. 제가 거쳤던 모든 팀은 어, 정말 소중하고 다 좋은, 좋은 팀들인데 창원만 오면은 그냥 제이의 고향으로 온 것 같은 그런 기분. 이건 제가 그 지인들에게 여기는 내가 분명히 다시 올 팀이고 어, 여기 창원은 곧 여기로 갈 것 같아, 막 그런 말을 많이 했었거든요. 예. 분명히 다시 여기 와서 내가 야구를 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되게 강하게 느껴졌던 데고, 사실은 저는 좀 맞아요. 바닷가가 있고 복잡한 막 그런 도시보다도 뭔가 선선하면서 내가 할 수 있는 약간, 예. 그래서 그런지 원정오고 그러면 여기가 되게 마음도 편하고, 예. 원래 길치인데 창원에서 길은 제가 되게 잘 내비게이션을 안 키고도 잘 다녀요. 예. 여러모로 전생에 창원에서 먹고 살고 죽었나 <laughs> 이런 생각을 할 정도로, 예. 시와 야구단과 팬들과 이 삼합이 돼야지만이 서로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동안에 롯데 자이언츠라는 팀이 어떻게 보면 여기에 번외 경기로 이렇게 와가지고 한 번씩 했다면은 이제 마산 창원 팬들이 내 팀이 생겼잖아요. 애증도 굉장히 있으실 거고 너무나도 기쁘셨을 거라 생각해요. 예. 거기에 우리 선수들이 또 팬들과 충족을 해줄 수 있는, 또 시에서는 저희가 잘할 수 있게 뭐 야구장의 이런 어, 좀 더 편리성이라든가 또는 선수들이 안 다치게 부상을 당하지 않게 뭐 이런 부분들을 서로 이렇게 뭔가를 잘 맞춰서 나간다면은, 예, 아마도 이 야구로서 창원 마산이 전국에 어떻게 보면은 조금 어, 이런 메카로 좀 자리 잡을 수 있는, 같이 저희가 이렇게 성장할 수 있는, 그랬으면 또 좋겠고요. 잘 뭉쳐가지고 음, 창원 마산시가 정말로 더 발전하고 야구단도 발전하고, 예, 예, 이랬으면 좋겠습니다.
엔씨다이노스는 지역의 새로운 희망을 심고 팬들과 함께 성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구도심인 지역 상권에 활기를 불어넣고 지역의 어린이들에겐 꿈을 키우는 자양분이 됩니다. 또 함께 울고 웃는 팬들에겐 삶의 활력소가 되고 지역민들에겐 고향의 문화이자 자부심이 되기도 합니다. 아마도 엔씨다이노스를 사랑하는 그 마음들이 모여 엔씨다이노스만의 특별한 의미를 만들어 나가고 있는 건 아닐까요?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창원 엔씨의 내일을 응원합니다.
은인인 팀이죠. 제가 사실 엔씨 다이노스로 에프에이에서 이적할 때도 사실 그때 제가 거의 끝물에 가까웠죠. 그리고 좋은 이미지가 아닌 뭐 지금 말하는 먹튀? 예, 약간 그런 이미지가 있었다면은 엔씨 다이노스 오면서 전화회복이 됐죠. 완전히. 예. 제가 안 좋았던 수식어들이 오히려 뭐 잘 알듯이 뭐 인생은 이호준처럼 막, 예, 이런 말들이 오히려 더 좋은 수식어로 바뀌면서 저한테는 지금 이 자리까지 올 수 있게 한 어떻게 보면 그런 팀이죠. 예. 그래서 저에게는 정말로 은혜를 많이.
한 사람들은 피에 엔씨가 섞여 있다고 생각을. <laughs> 생각합니다.
콜데이라는 걸 통해서 엔씨 다이노스를 접하게 되었는데
처음 가서 응원법도 잘 모르고 룰도 그때는 잘 몰랐는데 야구의 응원이 너무 재밌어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야구에 대한 것도 배워가고 거기서 나오는 이제 굿즈, 상품들 이런 것도 이제 사면서 지금은 이제 시즌권도 끊고 유니폼도 나오면 나온 대로 뭐.
응원봉 당연히 한, 한 다섯 개 정도는 있고, 뭐 가방이라든지 뭐 머리띠 한 다섯 가지 종류 있고, 제 최애 신발입니다. 보이시나요? 이거 원정 유니폼, 단디 세리, 이거 홈, 이거 저희 구단 엠블럼.
근데 시즌 시작하기 전에 박건우 선수가 제가 딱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거를 자주 보면서 힘이 많이 되고 좀 더 야구를 열심히 해야겠다고 그렇게 말씀을 해주신 게 있어가지고
저도 끝까지 다이노스를 응원하고 또 이제 격려를 할 테니까 다이노스와 또 저 그리고 모든 팬분들이 함께 동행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고민하다가 저는 야구가 보고 싶어서 엔씨파크 앞에다가 가게를 시작하게 된 거죠. 음, 야구 있는 날 되면 솔직히 저희 매출이 차이가 많이 나요.
원정 팬들 같은 경우도 상당히 많이 와요. 야구장이 생기면서 이 상권 많이 살아났어요. 마산 사람들도 많이 느낄 거예요.
우리 선수분들이 한 번씩 방문해 주시고 사진도 제가 이렇게 찍자고 이렇게 말씀드리면 흔쾌히 또 사인까지 해주시고 그런 이렇게 광고 효과도 있지 않았나. 저는 그게 일 번이라고 생각합니다.
엔씨가 있어서 이제 사랑하는 여자친구도 만나게 되었고 이제 결혼도 하게 되었고 솔직히 장사도 할 수 있게 되었고 많이 감사한 존재죠. 감사한 팀입니다.
엔씨 다이노스 하면은 뭐 야구를 한다는 친구들은 거기를 가고 싶어서 하는 꿈이고, 취미반 친구들은 그냥 야구를 접하면서 재밌게 즐길 수 있는 문화죠.
그 구단이 가지고 있는 이 스타 플레이어들이 보면서 어떻게 보면 어린애들이 또 꿈을 꾸고 요즘 친구들이 뭐 타격폼이라든지 이런 부분 엄청 많이 따라하지 않습니까?
엔씨 야구 경기장 가서 프로 선수들 봤는데 재밌어 보여가지고 시작하게 됐어요. 제가 선택한 거기 때문에 끝까지 한번 해보고 싶어요.
이제 지금부터는 제가 하는 만큼 잘 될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저에게 엔씨는 꿈이었고
야구를 시작하게 해준 팀이라고 생각했어요.
지역에 있는 선수들이 그 지역에 있는 팀에 가고 싶다고 많이 생각을 할 거예요. 꿈 같은 존재라고 할 수 있죠.
우리나라에 열 개밖에 없는 직업이잖아요. 현재는 대한민국 야구단이 열 개 구단이니까 프라이드?
그냥 엔씨는 진짜 저의 자부심이죠. 제가 엔씨를 함으로써 발전을 했고 성장을 했다는 걸 뼈저리게 느꼈기 때문에.
시간이 몇 년 지나고 제가 이제 뭐 할아버지가 <laughs> 되더라도 팬분들이 들어도 아, 이재학 엔씨 다이노스 창단 때부터 멋지게 잘 던졌던 투수였다, 이런 기억이 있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엔씨란 인생, 인생인 것 같아요.
뛰어올라라.